자, 오늘 저 트라이얼팀 그리핀 자, 2019년 정기총회입니다, 오늘. 네.
어허.
누구 안 오셨네?
아, 우리 꽃 여기도 한 바퀴 돌죠. 정현이 한번 빨리 바꿔 싶자.
바꿔? 치즈?
아우 예뻐라.
반가워요.
<laughs> 일단 생활하는 동안까지는 최선을 다해서 솔선수범하는 모습 많이 보여드릴 거고, 그리고 일단은 우리 목적이라는 거는 뭐 남보다 좀 더 열심히 잘 타고 택시 운전도 많이 하고 뭐 안전하게 기름도 많이 늘어나야 되고, 일단 좀 최선을 다해서 형님들을 모실 거고 또 누나, 또 동생 다 최선을 다해서 모시겠습니다. 한 해 무사하시고 자 건강하십시오.
박수, 박수. 오호!
이건데 <laughs> 앞에서 너무 크게 쳐갖고.
그러니까 위압감 느껴서 그러니까 위압감 느껴서 패스?
왜 먼저 하라 그랬잖아.
패스?
아니 누나 괜찮아요. 하는 게 아니라.
호기심으로 들어왔는데 제가 열심히 할게요. 잘 부탁드립니다.
아, 브라보.
오호!
그 다음에 내가 카톡으로 제가 뭐 안건 있으면 올리라고 했어요. 저 개인적으로는. 근데 일단 그런 분이 없었어. 하니까 그때 하고 싶으면 이제 안건 있으면 나한테 얘기해라 그러면 이제 상정을 시키겠다. 근데 이게 중간에서 튀어나와 버리면 진행이 안 돼요.